안녕하세요. 모르면 받을 수 없는 정부 혜택, 여러분의 복지를 책임지는 복지비서미스킴입니다. 정부에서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많은 복지 혜택들을 개설하고 제도 변경 등을 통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부이십사 또는 복지로에서 본인의 상황에서 받을 수 있는 공공서비스를 찾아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이 같은 시스템이 있지만 일일이 알아보고 로그인도 해야 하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이다 보니 막상 가입해놓고 아이디나 비밀번호 같은 계정 정보를 잊어버리는 불편함도 많았습니다. 특히 나에게 맞는 복지가 있다 하더라도 신청을 하지 않으면 혜택들을 놓치기 쉬웠고 심지어 혜택이 있는 사실조차 몰라서 신청을 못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오늘은 정부가 알아서 챙겨주는 복지 혜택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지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정부나 지자체가 제공하는 공공서비스를 받으려면 일일이 알아보고 신청해야 했습니다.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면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정부 부처나 지자체 홈페이지를 확인해야 되고 또 정보를 알게 되더라도 자격 기준이 복잡해 실제로 지원받을 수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웠는데요. 지난 십일 일 행정안전부는 국민이 받을 수 있는 공공서비스를 미리 찾아 알려주는 혜택 알림이 가칭 서비스를 연내 준비하여 민간 앱을 통해 제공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혜택 알림이는 개인의 상황, 여건 변화를 정부가 파악하여 그에 따라 제공되는 여러 공공서비스 중 실제 받을 수 있는 공공서비스를 선별하여 맞춤형으로 추천해주는 서비스인데요. 그동안 개인이 직접 알아보고 신청해야 했던 공공서비스를 선제적으로 추천해 보다 쉽게 혜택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이나 부동산 전월세 신고 정보 등으로 청년이 월세로 임대주택에 살게 된 상황을 파악하고 과세 정보를 이용해 소득, 재산 조건을 분석한 뒤 청년 월세 지원 서비스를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청년과 관련된 청년수당, 구직활동비 등 다양한 공공서비스를 한꺼번에 분석해주고 신청까지 할 수 있도록 연계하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실제 예로 부산에서 부모님과 거주하던 청년 A씨는 서울에 있는 직장에 취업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했습니다. 비싼 월세가 부담이었던 A씨는 뒤늦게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알게 되었지만 접수 기간이 이미 지나 있어 신청할 수 없었습니다. 또 하나의 실제 예로는 세종에 거주하는 근로자 B씨는 아내의 육아 부담을 덜고자 회사에 삼 개월 육아휴직을 신청하고 고용센터에 육아휴직 급여를 신청했는데요. 이후 직장에 복직한 B씨는 동료로부터 세종시에 아이 돌보는 아빠 장려금 지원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들었지만 소급 지원이 되지 않아 혜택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해 전국에서 사십일만 이천백삼십구 가구가 도시가스 요금 감면 혜택 대상자이지만 혜택을 못 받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조사 결과 이들 대부분이 자신이 대상자임을 인지하지 못해 신청을 하지 않아 혜택을 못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난, 재해 등의 피해를 입은 시민에 지급하는 시민안전보험, 연간 구만 원을 지원하는 취약계층 바우처 등에서도 혜택의 존재를 몰라 신청을 안 한 사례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렇듯 실생활에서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들을 잘 알지 못해서 신청을 못하여 혜택받지 못하는 상황이 빈번했는데요. 이 혜택 알림이는 국민이 행정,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본인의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하면 이를 활용한 상황 변, 이를 활용한 상황 변화 파악, 그와 관련된 공공서비스들의 자격 요건 분석, 받을 가능성이 높은 공공서비스 맞춤 추천 등의 절차로 서비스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별도의 가입이나 로그인 없이 국민이 자주 사용하는 민간 앱을 통해 선제적으로 추천해주는 방식인데요. 발표 내용에 따르면 정부와 지자체의 오백여 개 공공서비스를 우선 선정해 올해 말부터 시범 제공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천여 개의 공공서비스에 대해 추천이 가능하도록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더욱 많은 국민들이 국가 혜택을 몰라서 못 받는 상황이 줄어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주변에 혜택 알림이 소식을 아직 못 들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많은 공유 부탁드리며 이상 복지비서 미스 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